저희 집은 신축인데 여기는 되게 낡았죠? 이런 상가가 좋은 상가예요. <laughs> 되게 생활 동선도 안정됐고 여기 상가 같은 경우에는 배후 세대가 5,000세대예요. 제가 알기로는 배후 세대가 이렇게 많은 상가가 전국에 몇 개 존재하지도 않고, 그리고 지금 이 상가는 10년 이상 된 상가여서 공실이 하나도 없고 되게 안정적으로 자리 잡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자릿세를 2,000이나 내고 <laughs> 자릿세를 2,000이나 내고 들어왔죠. 그리고 여기가 골목형 상권이어서 옛날 시장 같은 느낌? 저희 지금 보시면 중간에 주방이 있고 이쪽도 문이 있고 저쪽도 다 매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양쪽으로 이쪽에는 일부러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고 저기는 그냥 통로 지나가시는 분들이 저희 두부 보고 그냥 시장처럼 진짜 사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.